이십사 번 지문입니다. Food, 음식은 중간에 이제 부사절 삽입절 들어왔어요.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하면 되죠. 그쵸? 음. 아, is essential. 여기가 이제 아, 이 food에 대한 동사겠죠? 필수적이다. For human life. 인간의 삶에 필수적이다. It also is. 그것은 또한 음식을 가리키겠죠. The basis. 어, 기반이기도 하다. 기초, 기반이다. For several major industries. 아, 산업 기반이네요. 그쵸? 어, 맞잖아. 음식, 음식을 통한 산업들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했죠. 몇몇, 아, major 했으니까 주요 산업의 기반이기도 하다. 자, 그럼 여기 전명구는 앞에 있는 basis를 꾸며주고 그 뒤에 이제 과거 분사가 또 어, 앞에 있는 또 industries를 또 산업을 꾸며줍니다. 자, 여기까지를 또 과거 분사라고 할게요. 그러면 어, 발견되어지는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뭐 볼 수 있는도 괜찮고요. 어, in many countries 했으니까 여러 나라에서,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발견되어지는 어, 주요 산업의 어, 기본 기반이기도 하다. 됐어요? 자, 예를 들면 그게 어디야? such as는 이제 그 사례를 드는 거지. 어, in agriculture 농업이기도 하고 또 food processing 식품 가공이기도 하고요. 또 어, food retailing 하면은 이제 소매업입니다. 식품 소매업이고요. And food service 또 서비스업, 그치? 이런 식으로 많은 어, 그 주요 산업의 기반이기도 하다. 음식이. 맞죠? 자, for millennia 했어요. 그러면 수천 년 동안에 수천 년 동안에 the focus 관심은, 자, 누구의 관심이냐면 those 한 다음에 이렇게 과거분사가 나오면 또 뭐뭐 어, 하는 사람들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이때 those는 people로 보면 되고요. 그 people을 꾸며주는 또 과거분사 involved야. 어, with food 어, as a human and economic phenomenon. 자, 요렇게. 그래서 사실 이제 요거는 선생님이 조금 EBS 해석은, 아니 그 모의고사 이 평가원 해석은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왜냐면 요 이 human하고 economic을 분리해 놨는데 선생님 봤을 때는 얘가 일이고 얘가 이고 어 이게 공통 형용사로서 뒤에 있는 phenomenon을 꾸며주는 거로 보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평가원 해설지에는 인간과 경제학적인 현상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나왔어. 그러면 도대체 뭔 의미인지 좀 약간 헷갈리거든. 그래서 인간적인 현상, 즉 인간과 관련된 현상으로서 그리고 또 경제와 관련된 현상으로서 음식과 관련된 사람들의 초점은 이렇게 봐야지 좀 자연스러워요. 어디에 있었냐면 이제 이 포커스에 대한 동사는 was입니다. 음, 그러면 이제 on 뒤에 있는 데가 이제 이 주, 그 관심이 집중된 부분이겠죠. 음식과 관련돼서는 어, 생산은 어떻게 하며, preservation 하면 보존이죠. distribution은 유통이고요. pricing은 뭐 이제 가격 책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and other practical concerns 했으니까 그, 그 밖에 다른 실용적인 어떤 문제. 그치? 여기다 오로 해볼까? 자, 이런 것들에 집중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But 이렇게 나오면 이제 상황이 바뀌는 거지. 자, in the late eighteenth century, 십팔 세기 후반에 이것이 began to change. 같이 의미상 동사로 볼게요. 어, 그러면 이제 이 집중이 되는 이 관심사가 달라졌다라는 거지. 보세요. Food는 became more than just a life necessity. 원래 necessity는 이제 단순한 생활 필수품인데 그 이상이 되어버린 거지. 그지? More than just a uh, life necessity. 이거 전체를 이제 에스씨로 보면 되겠다. 그치? 음, 그래서 restaurant, 식당들은요, began uh, to be developed 했죠. 이것도 이제 의미상 같이 동사로 봐도 상관은 없어. 그래서 발전되기 시작했다. 아니면 이제 to부정사 이하를 begin의, 이 begin의 목적어로 봐도 되고요. 자, 그러면 그냥 의미상 그냥 같이 동사로 볼게. 음, begin은 뒤에 뭐 to부정사 와도 되고 동명사 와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being developed도 괜찮아요. being developed. 그래서 발전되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initially in France, 처음에 이 프랑스에서, but eventually in other nations. 그렇지. 이 다른 나라에서도 발전되기 시작을 했어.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자, as는 뭐뭐로서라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distinct institution 했으니까 별개의 어떤 시설, 별개의 시설로 어, 발전하기 시작을 했다. 발전되기 시작을 했다. 그럼 그 별개의 시설을 꾸며주는 지금 현재 분사 하나 나왔죠. Offering people, offer는 원래 IO, DO 나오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에게 뭘 제공해주는 별개의 시설, 시설이냐면 첫 번째는 아, dining choices and table services. 여기 이제 DO 자리에 쌤 이제 병렬 구조 일, 이, 삼, 사만 쓸게. 자, 이렇게 어, dining choices 식사 선택권 그리고 table service, 이건 그냥 table service로 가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또 opportunity for socialization, 사교의 기회죠. 사교의 기회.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음식이 생존을 위한 음식 그 이상의 의미들이 덧붙여지는 거지, 계속. 또 and over time, 시간이 지남에 따라 a finer and finer atmosphere. 그렇지. 점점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 이런 거를 제공해주는 뭔가 좀 다른 의미로 변질돼 가는 거야. 비교급 and 비교급 하면은 이렇게 점점 더 뭐뭐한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the rise of restaurant, 식당의 어, 부상이라고 해석해 볼까? 어, 이제 부상한다는 떠오른다는 얘기지. 어, 결국 어디로 이어졌냐면은요. To a class of diners. 어, 그러면 이제 어, 식사하는 사람들인데 클래스 했으니까 한 계층, 한 부류가 나오는 거야. Who가 꾸며주는 부류겠죠. 그죠? Who 이하는요. 어, 이 뒤에가 전체 관계대명사가 class of diners를 꾸며주는데, 아, 요거는 이제 패턴 하나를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주 보는 패턴입니다. pride 하고요. 어, 재귀대명사 oneself가 나올 거야. oneself는 이제 그냥 진짜 oneself로 쓰란 얘기가 아니야. I가 주어면 myself, you가 주어면 yourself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own 이렇게 나오면 이제 주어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랑스러워 하는데 own 뒤에가 이제 이유가 나옵니다. 아, 이 V가 아니에요. V, 여기 이제 여기 own 뒤니까 뭐 명사나 동명사 나올 수 있습니다. 동명사 이런 정도. 어, 그래서 어, 자기 자신이 뭐뭐 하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면 선생님 문장 하나만 써볼게. 뭐 he prides, 삼인칭 단수니까 그는 자랑스러워한다. himself, 자기 자신을 on his 어, 뭘로 할까? 뭐 honesty로 할까? H O N E S T. 그러면 그는 자기 자신을 자랑스러워하는데 그의 정직함을 이제 자랑스러워하는 거죠. 됐어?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는 건데 여기도 그래요. Prided themselves. themselves 가리키는 건 앞에 class of diners겠죠. 그죠? 그럼 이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자랑스러워하는데 이 on 이하의 내용으로 자랑스러워하는 거야. 됐어? On being critics of taste, food and cooking 했죠. 그럼 여기도 이제 일, 이, 삼 병렬 구조가 이어졌고 음, 그럼 그들 스스로가 어떤 맛에 그리고 음식에 요리에 비평가가 된 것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는 한 부류의 어, 어떤 식사하는 그런 계층, 부류 이런 걸 탄생시킨 게 바로 레스토랑의 성장이다라는 거예요. 됐어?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사람이 나오지. Brilliant 어, Savarin이라는 사람은 아마도 어, probably the best known. 어, 이거 be known 이렇게 같이 어, 밑줄 그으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어, 뭘로 알려져 있냐면 어, of the culinary philosopher. 어, 그러면 요리 철학자로 알려졌는데 혹은 오늘날의 말로 표현을 하면 in today's 어, parlance. 이 parlance가 이제 특정 집단의 말투, 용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단어입니다. 음, 바로 누구냐면 foodie. 자, 이 foodie를 우리가 뭐 미식가 정도로 이제 번역을 많이 하죠. 됐어? 그래서 one of Brillat Savarin's. 자, 그럼 뭐뭐 중에 하나 하면 되겠지. 자, 여기까지 one of 복수명사였네. 그치? 그래서 이 사버린의 잘 알려진 말들 중에 하나는 단수 수일치 봐야 되겠죠? 뭐라고 말했냐면 이 사람이 tell me what you eat. 어, 말해주세요. 당신이 무엇을 먹는지. 아, 아니면 당신이 먹는 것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어, 자, 요거 이제 이게 what절이라고 보면 되겠죠? 의문사절이라고 봐도 괜찮습니다. 음, 그러면 I'll tell you who you are. 어, 그럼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먹는 음식으로 그 사람을 짐작해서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지? 예를 들어서 맨날 짜장면만 먹어. <laughs> 그러면은 짜장면 좋아할 수도 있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평민층 어, 이렇게 나누는 것 좀 웃기긴 하지만요. 근데 그 사람은 맨날 저기 호텔 가가지고 막 가장 비싼 거 막 먹어. 그러면 그 사람은 그만큼 지위가 높은 사람인 걸 드러내줄 수 있는 어, 그런 그, 그 표시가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당신이 먹는 걸 알려주면 당신이 누구인지 알려주겠습니다. 라는 게 이제 이 어, Brillat Savarin이라는 사람의 유명한 말 중에 하나였다. 자, 여기도 이제 동사, 요거, 요거 tell, iodo 이거 봐줘야 되겠지? 여기도 I'll tell, 이 주어고 iodo.
자, 키워드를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음식 땡땡 하고 적어보세요. 음식은 예전에는 단순한 생존 수단이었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단순한 생존 수단. 아까는 이제 necessity란 단어로 표현이 됐었죠. 자, 여기서 벗어나서 이제는 뭐가 된 거야? 문화적인 의미를 전달하기도 하고요. 문화적 의미, 또 개인의 정체성까지 반영을 해주는 상징적 요소로 발전해왔다. 음, 자, 이 정도 정리하면은 지문 내용 잘 이해가 될 것 같아.